임근창 학생의 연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어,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에 있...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에 있는 상일고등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임근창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은 화창한 봄날 누군가와 함께 걸어가는 상상 해보신 적 있으시나요? 아니면, 아니면 놀이공원에서 교복 데이트. 전 청소년의 이성교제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해, 말해보고자 합니다. 청소년의 이성교제라고 하니까 뭔가 어색하네요. 그냥 청소년 연애라고 하죠. 청소년 연애의 장점과 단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장점이라고 하면 흔히들 언젠가 한번 들어봤던 삶의 활력소가 된다, 남녀의 차이를 알아가며 미래의 배우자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 등을 떠올릴 것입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학업에 방해가 된다를 떠올리시겠죠. 이천십삼 년 오마이뉴스 통계자료에 따르면 전국의 고등학교 중 절반 이상이 청소년의 이성교제를 규제하거나 제재하는 교칙을 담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사 년이 지난 지금 과연 어떨까요? 제 생각에는 사회의 여러 분위기나 여러 인식들이 많이 개선되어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몇몇 학교에서는 청소년의 이성교제를 제재하는 교칙을 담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북의 한 고등학교 교칙에서는 불미스러운 이성교제 등으로 풍기를 문란하게 할 시 그 학생은 처벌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울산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교내에서 포옹, 입맞춤, 무릎 위에 앉기 등 학교에서 자의적으로 규정한 불건전한, 불건전한 이성교제나 풍기문란 등의 구체적인 사안들을 교칙으로 나열해 놓고 있습니다. 이렇듯 학교가 우리, 우리들의 이성교제를 제재할 때 이에 질세라 하고 나타나시는 분들이 있죠. 바로 부모님입니다. 나는 분명 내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와 우리 둘만 알게끔 비밀스럽게 연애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부모님께서 갑자기 걔 누구니? 라고 물어보셨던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저도 예전에 사귀던 여자친구와 길을 가던 도중 그녀의 부모님을 만났던 적이 있는데요. 부모님께서 여자친구에게 제가 누구냐든, 누구냐는 듯이 눈치를 보내자 저는 안녕하세요, 제가 라고 말하는 순간 아, 그냥 아는 학원 친구야 라고 여자친구는 숨기고 싶어 하더군요.
아직도 청소년들에 대한 불신은 개방적으로 변해가는 사회 속 미묘하게 남아있는 보수적 가치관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분명 청소년의 이성, 불건전한 청소년의 이성교제는 어, 불, 불건전한 청소년의 이성교제는 청소년기에 감당하기 힘든 금전적인 비용이나 그 청소년 이성교제에만 몰두하게 될 시 학업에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모든 청소년이 그런 걸까요? 언론에 보도되는 여러 사례들처럼 청소년의 연애가 모두 극단적인 사례들만으로는 이어지지 않습니다. 청소년기에는 미성숙한 시기이기 때문에 순간적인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다. 많이 들어본 말일 겁니다. 이 또한 모든 청소년들에게 해당되는 사안은 아닙니다. 청소년의 미성숙함만이 이유일까요? 이런 시선이 청소년의 연애 자체를 불건전하고 해서는 안 되는 것으로 규정시킵니다. 우리 청소년은 대부분 행동에 앞서 그로 일어날 결과 정도는 미리 예상하고 행동합니다. 청소년기에 이성에게 관심을 느끼고 호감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학교와 부모님, 그리고 사회가 규정한 청소년의 미성숙함을 이유로 청소년의 연애를 반대하는 건 올바른 일일까요? 어쩌면 생각, 어쩌면 색안경을 끼고 청소년의 연애를 바라보시는 건 아닐까요? 저는 어른들의 시각에서 청소년의 연애를 바라보는 것이 불신하는 간섭이 아니라 소통하는 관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이 연애에 있어서 더 이상 숨기지 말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